전국 K리그 반장 마스코트 아시아드 주경기장에서 진행되는 집안 싸움이 시작됩니다 더 귀엽게 태어난 부산 아이파크의 마스코트들 일명 스트릿 마스코트 파이터 오늘 MC를 맡았습니다 부산 아이파크 장르 아나운서 김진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럼 먼저 최강 반장 마스코트를 가릴 오늘의 두 후보와 크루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 크루 이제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다. 낙천적이고 발랄함으로 승부합니다. 똑띠. 네, 다음은 이에 맞서는 두 번째 크루를 소개하겠습니다. 똑띠보다 똑똑하다, 똑부러지로 승부하는 헤라크루. As a competition Ready? Fight. Be woman, I yeah. yes I'll be your woman yes i be your baby yes i be whatever that you tell me When you 공야 K 리그 마스코트들과 부산 시티 투어 녹지의 2번 공야 부산시 마스코트 왕범대 헤라의 1번 공야 불리를 보면 참지 않고 정의를 위해 일하는 반장. 이번 공약 헤라의 특별 공연 여러분의 소중한 한표 누구에게 투표하시겠습니까? 야 절로 가. 아 헤라야 왜 그래? 그래도 오늘 고생해서 똑띠. 야 헤라 너춤 진짜 잘 추더라. 나야 뭐. 항상 잘 쳤지 밤음엔 나도 좀 알려줘 야좀 천천히 가라